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하나님 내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아멘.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 있음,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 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소리 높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 안에 감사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생각해보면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그 모든 일들이 감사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감사가 넘치도록 허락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러기에 어떠한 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믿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께 찬양합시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지키리. 모든 지각에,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지키리. 아무것도 너는 염려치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모든 지각에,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지키리. 아무것도, 아무것도 너는 염려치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아무것도 너는 염려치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일 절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이 눈이 보기에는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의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무슨 일, 주님의 거룩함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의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할렐루야. 걸어갑시다. 믿음으로 걸어갑시다. 믿음으로 걸어갈 때 나와 함께하는 동역자가 있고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걸어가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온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 모두 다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믿음을 회방하고 우리 믿음이 과연 능력이 있나 회의감이 들게 하는 일들이 숱하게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믿음이 없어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그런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 믿음의 고백으로 함께 우리가 나 자신의 그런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소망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정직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림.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우리의 삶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주를 믿는 믿음으로 조금만 더 기다렸더라면, 내가 주를 믿는 믿음으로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내가 주를 믿는 믿음으로 조금이라도 더 열심을 내었더라면, 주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지고